번개 드라버리고요. 일단 홀방을 열어주면서 아처퀸을 넣어줍니다. 납작 아처 타워는 벌룬으로 잘라주고요. 이러면 이제 퀸이 대포 잡고 안으로 들어가겠네요. 5번개 1지진은 뭐지? 이 멀티인가? 아니면 이 싱글인가? 싱글은 아닌 것 같고, 퀸 스킬 쓰자마자 홀 잡는다 쳐도 홀 독댐 때문에 퀸이 죽을 거기 때문에 싱글 잡는 건 아닌 것 같고, 요 안에 있는 멀티를 잡는 거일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라벌각이 나오죠. 자, 로챔과 바바킹을 9쪽에 투석기방에 해골 마법 2개 써가지고 오로 끌고 아처퀸과 투석기를 정리하러 갑니다. 역시나 이제 퀸은 스킬 써서 홀 잡고 죽습니다. 바바킹이 아처퀸과 투석기 잡았고 로챔 스킬 써서 워든 석상 잡아내고요. 오른쪽에 있는 걸 잡네? 돌풍선으로 여기를 좀 끊어주겠다는 느낌인가? 또 이거 뭐야? 이쪽으로 들어가네? 뭐지? 라벌 각이 이렇게 되면 드래곤 라이더를 돌풍선과 함께 라바 원빵 되면서 독수리 타방 정리하고, 여기 이쪽으로 이제 가겠구만. 워든 넣어서 헤드헌터 넣어서 무적 쓰겠네요. 요것도 이제 2구간 라벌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드래곤 라이더를 뽑아가가지고 진행하는 드라벌이죠. 드라벌. 헤드헌터와 투석기 올려주고 독마법 깔아주는 센스 좋다. 요걸 또 보고 있었어. 그 독마법을 2개 챙겨왔네. 슈미 쪽에도 독마법 깔아주고요. 벌룬이 헤드헌터를 잡아줬고, 지금 로얄 챔피언은 안 잡혔는데 아오리가 때려줄 거야. 아오리가 로챔 때려줄 거예요. 아직은 안 때리네. 자, 신속을 받아서 싱글방 가는데 워든이 로챔을 잡았고 완파네요. 역시 골든 티켓 무시 못해. 번개 드라벌 조합입니다. 자, 번개 지진 써가지고 인페르노 타방을 정리해주고요. 엘르미로 정리해주면서 7시 쪽을 바바킹을 홀방으로 넣어주네요. 도둑고블린으로 정제소와 금강을 끊어줬습니다. 근데 바바킹만으로 홀을 잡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안에 로챔이 있어가지고 발키리도 넣어주고 헤드헌터도 넣어주나? 넣어주네. 근데 헤드헌터가 너무 빨리 들어갔어. 죽어버렸어. 근데 한 방 때렸어요. 근데 바바킹 싱글 아이스를 하나 아싸리 써줄 생각을 했을 텐데, 근데 지금 바바킹이 어차피 뭐 타겟팅 안 됐기 때문에 그냥 아이스 안 써도 됩니다. 자, 홀 잡아내고 퀸은 10시 쪽으로 11시 쪽으로 타고 갑니다. 그리고 슈퍼 벌룬 넣어서 무언가를 체크한 느낌이죠. 근데 뭐 내전타만 나왔어. 로챔을 넣어주네요. 로챔을 넣어주고 슈벌 나오니까 퀸 스킬 써가지고 슈벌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근데 클랜성 덜 나온 거 아닌가 이거? 물론 뭐 덜 나왔어도 괜찮아. 어차피 독마법이 2개나 있기 때문에. 어이구, 여기 하나 깔아주면 안 되겠나? 여기. <laughs> 아, 근데 로챔은 어차피 죽을 거니까 버리면 되는 거고, 클랜성 다 안 나왔지.
다 안 나왔어, 다 안 나왔어. 헤드헌터 안 나온 것 같은데. 아니, 슈퍼 미니언 나왔나? 나왔지. 슈퍼 미니언 나오네요. 독수리 타방이 정리돼야 되는데 일단 돌풍선이 있기 때문에 독수리 타방은 정리될 것 같고, 아처퀸 가까운 쪽으로 워든과 라버를 넣어서 헤드헌터 무적 써서 퀸 쪽으로 보내줬는데 헤드헌터가 한 마리밖에 없어. 독마법을 깔아줬는데 헤드헌터 퀸 잡아줬네요. 그래도 잡아주고, 역시 또 슈미가 문제구만. 근데 독마법이 너무 잘 들어갔네. 슈미 깔끔하게 잡아냈고 추가 벌룬과 슈벌까지 넣어주면서 드래곤 라이더가 또 한 마리 살아있어가지고 멀티 정리 가능합니다. 요거는 완판해. 자, 지금 박쥐를 대공포 위에 써가지고 벌룬을 넣어서 아처타워와 대공포를 자르면서 비행선으로 홀을 잡으러 들어갑니다. 도둑고블린이겠구만. 뭐 일단 출발은 괜찮네요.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조합 자체가 드라벌이야. 야, 드라벌 갑자기 오늘 많이 나오네. 그리고 도둑고블린이 홀 잡고 저장고도 하나 더 잡아줬어. 이득이고, 클랜성도 다 뽑아냈기 때문에 이제 아처 넣어서 유인해가지고 영파타 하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5번개 1지진도 있어. 5번개 1지진은 뭐 멀티 아니면 뭐 싱글 셋 중에 하나 잡아줄 것 같고, 자, 이제 바바킹을 투입해가지고 아처퀸을 투입해가지고 영파트를 합니다. 바바킹을 투석기방에 넣어주고 아처퀸을 흘러가게 만든다. 그럼 당연히 로챔도 넣어서 도움을 줘야 되겠죠? 5번개 1지진은 싱글을 잡는 데 사용을 했습니다. 바바킹 스킬 쓰고 해골 마법도 하나 써가지고 투석기 쪽에 써가지고 어그로 끌고 월부로 벽을 열어서 월부 하나 더 있거든요? 아마 아처퀸으로 이 멀티를 노리는 게 아닌가. 근데 로챔이 그쪽 방향으로 가는데 이렇게 되면은, 아 잠깐만, 월부 터지겠다. 아, 월부 근데 몸빵하고 있구나. 아처퀸이 막고 있다. 자, 아처퀸 스킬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쓰고 멀티랑 워든 석상 잡아주고 역시나 라바 몸빵 되면서 벌룬 소수 넣어주고 드래곤 라이더를 두 마리 넣어가지고 독수리 타워방을 정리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로얄 챔피언 가까운 쪽으로 라벌이 돌아갑니다. 방출기가 밀어도 이쪽으로 가야 돼. 헤드헌터 넣어서 로챔을 잡아내야지 완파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요런 식의 패턴 공격 진짜 많이 나옵니다. 자, 헤드헌터 무적 썼고, 근데 토니드 탭 때문에 헤드헌터가 묶여있어 지금. 헤드헌터 도달했어. 자, 도달해서 로챔을 잡아줬고요. 멀티 한번 더 올려서 벌룬을 센터 쪽으로 밀어넣고 있습니다. 자, 빨콤은 요 아래쪽에 있구나. 드래곤 라이더가 걸러주고 있고, 이제 신속을 깔아줘야 되는데 신속은 요 세 개 방타 위에 깔아주는 게 제일 좋아 보이네요. 일단 투명을 먼저 깔아주고요. 신속은 여기 위에 깔아줄 건가 봐요. 신속 깔고 나머지 벌룬도 넣어주고, 뭐 이거는 아처퀸도 팔팔하게 살아있어가지고 뭐 무조건 완파. 투명해골 박쥐 들어가요. 싱글 인페르노 타워와 클랜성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잘 들어가고 있죠? 자, 싱글 뭐 날아갈 것 같고, 클랜성도 뭐 무난하게 날아갈 것 같습니다. 야, 석궁도 잡아? 야, 석궁도 잡았어. 박쥐 하나로 임페와 석궁을 둘 다 잡았습니다. 완전 게이드. 9시 쪽에 법사, 10시 쪽에 도둑고블린 정리해주고, 바바킹을 이 투석기방, 월부로 일단 아처타방 뚫고, 월부가 더 이상 없긴 한데, 바바킹은 너 글로 가면 안 되잖아. 아처퀸이 저거 폭탄타워 잘라주면서 바바킹은 내려가는데 월부 하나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월부가 없네? 아, 그냥 뭐 야크가 뚫어주겠거니 아니면 로챔으로 어차피 투석기 정리하면 되니까 뭐 바바킹은 뭐 따로 월부는 안 가진 것 같습니다. 자, 아처퀸은 이제 홀방으로 들어가서 홀 정리할 것 같고, 역시나 야크가 바바킹과 함께 이제 벽을 뚫어서 들어가요. 인구수 8 절약 아껴주고 투석기방 깔끔하게 정리될 것 같고, 이제 퀸이 홀방에 들어왔기 때문에 스킬 써서 홀 잡고 또 퀸이 오른쪽으로 갈 거란 말이죠. 마법사 타워까지도 잡아줄 수도 있어. 자, 이제 돌풍선 넣고 독수리 타방 쪽으로 라벌 돌아갑니다. 로챔 스킬 쓰고. 아, 너무 좋다. 그리고 또 요것도 약간 이제 2구간 그거지. 드라벌이지, 드라벌. 라바 몸빵 되면서 소수 벌룬과 돌풍선과 드래곤 라이더로 독수리 타방을 정리하고, 이제 3시 쪽 아래쪽으로 헤드헌터를 넣어서 아처퀸을 타겟팅 해야 되기 때문에 3시 쪽으로 들어갔는데 헤드헌터가 아처퀸 타겟팅 했죠. 자, 멀티와 방출기 올려주고 퀸 잡았고, 돌풍선이 멀티를 드래곤 라이더와 함께 잡아주고 아이스를 한 번 더 써주고, 신속을 받은 벌룬들이 멀티를 제거해버리면은 완파입니다. 빨콩이 나와봤자 의미 없고요. 오늘 진짜 많이 나온다. 이거 그냥 모아가지고 영상 올려도 되겠다. 드라벌 조합으로 완파 안 나온 게 없는 것 같다. 다 나온 것 같다. 자, 아처퀸 11시 쪽 투입, 자이언트 몸빵 되면서 발키리로 길 정리합니다. 자, 월부로 홀방 뚫었고 홀은 뭐 퀸으로 정리하는 거고, 투석기방은 당연히 바바킹과 로챔이 정리하러 갈 거예요. 해골 마법 어그로 바바킹 쪽에도 깔아주고, 뭔가 다들 예측을 하고 있어. 뭔가 아처퀸과 투석기방을 정리하러 들어갈 때는 분명히 내전탑이라던가 해골 트랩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해골 트랩 어그로 끌고, 그리고 해골 마법을 어그로 끌고 아이스까지 써주면서 바바킹과 로챔을 동시에 넣어주는 그런 전략이 많이 나옵니다. 그냥 바바킹과 로챔은 이제 무조건 짝꿍이야. 무조건 같이 들어가야 돼. 이거 안 들어가면, 이렇게 같이 안 들어가면 정리 못해. 자, 근데 로챔이 센터 쪽으로 들어가 버리네. 투명! 그렇지. 아, 투명 깔았는데 슈미 어그로네. 자, 일단 싱글 하나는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싱글 잡고 로챔 여기서 죽었고요. 이제 라벌이 돌아갑니다. 당연히 이제 독수리 타방 쪽으로 돌풍선과 드래곤 라이더 두 마리를 넣어줄 거야. 그래야 돼. 그치. 라바 몸빵 되고요.
그리고 Warden을 이쪽으로 꺾어 넣어야 돼. Warden을 이쪽으로 꺾어 넣어가지고 헤드헌터 넣어서 무적을 써야 돼요. 그래야지 로얄 챔피언 잡을 수 있겠죠. 분노 깔아서 분노받은 헤드헌터가 로챔을 녹여냈습니다. 이게 독수리 타워 쪽으로 들어가자니 나중에 로챔을 못 잡을까봐 쫄리는 감이 없잖아 있고, 로챔 쪽으로 larva를 돌리자니 독수리 타워가 또 무섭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힐 마법은 약간 애매하게 들어갔는데 뭐 그래도 다시 힐 마법이 벌룬들이 이동을 하면서 힐을 받아준다면은 뭐 무조건 이것도 완파되겠네요.